오늘은 어, 레드캣 홀딩스라고 어, 드론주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될 드론주 레드캣 홀딩스 알씨에이티입니다. 그래서 시총이 이 회사는 한 일조 오천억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중간급, 미들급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나스닥에서는 이제 스몰 캡이죠. 그래서 스몰 캡은 변동성이 좋습니다. 변동성이. 그리고 이제 군납 계약은 텐배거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썼는데 어, 최근 뉴스를 하나 볼게요. 어, 푸에르토리코 레드캣 미 육군 차세대 드론 계약 수주라고 나왔죠. 그래서 오 년간 오천팔백 대를 예, 초기 공급을 하고 미 유니콘 기업 스카이디오를 제쳤다라는 거예요. 예, 공급 소식과 아, 경쟁사를 제쳤다는 그런 뉴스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시스템의 생산을 늘린다. 어떤 기업이 생산을 늘린다는 거는 음, 호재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레드캣은 미 국방부, 미 연방정부 및 예, 동맹국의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시킬 준비를 하고 있다. 방위 수요 증가 예상. 그다음에 전자전 작전을 위해 설계가 됐다. 그래서 현대전은 이제 과거처럼 이렇게 뭐 물량을 쏟아붓는다든지 포를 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전자전의 비중, 전자전의 중요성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예, 전투원들을 위해 특수 제작됐고 어, 이들의 생존성과 안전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과거랑은 다르게 과거는 이제 누가 더 많이 죽이느냐, 그게 어떤 전쟁의 포인트였다면은 지금은 이제 아군의 생존성, 이게 포인트죠. 얼마나 아군의 희생을 줄이고 어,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느냐. 예. 그런 의미에서 드론이 예, 앞으로 더더욱 예, 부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어, 팔란티어랑 비교를 했을 때도 팔란티어도 이제 군납 계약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을 보시면은 어떻게 이제 앞으로 시세가 날 것인지 한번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 팔란티어와 또 전략적인 제휴를 했어요. 어, 뉴스가 또 하나 나와 있는데 레드캣, 팔란티어와 파트너십을 발표했다라는 거예요. 팔란티어의 비주얼 내비게이션 소프트웨어를 레드캣의 일부 드론에 통합할 계획이다. 네. 그래서 드론 기술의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다. 어, 정말 좋은 뉴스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뭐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뭐 하청업체라든지 뭐 아니면 제휴업체, 그다음에 협업을 한다든지 하면은 대기업과 주가가 동조하는 그런 현상이 있죠. 그래서 레드캣 홀딩스, 그다음에 이제 팔란티어, 다음에 말씀드린 이제 팰러다인 에이아이, 요런 기업들이 어, 서로 같이 주가가 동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해봤을 때 차트상에 아주 견조한 일봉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게 이제 레드캣 홀딩스 어, 그거예요. 차트인데 어, 연봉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쭉 빠지다가 한 삼 년 정도 쭉 빠지다가 에, 바닥을 딛고 영 점 오 달러에서 쭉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미 전고를 뚫은 상태예요. 음, 전고를 뚫고서 에, 거의 뭐 텐배거가 텐배거 이상이 나왔죠. 여기 기준으로 치면. 그다음에 월봉, 그다음에 주봉. 주봉도 아주 견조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일봉을 봤을 때도 여러분들 이런 이제 차트를 보시면 보통 이제 초보랑 고수들이 약간 관점이 다릅니다. 초보들은 아, 이제 끝났구나, 시세가. 그래서 이제 시세가 끝났구나라고 여기서 쭉 내려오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초보고, 어, 고수들은 이제 시작이구나. 네, 시작이구나. 이제 바닥이구나. 그 상승, 대상승 초입이구나. 이렇게 이제 관점이 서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레드캣 홀딩스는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가 있고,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거나 음봉이 떨어질 때마다 사 모은다면은 얼마든지 상승 여력이 있다. 그래서 이제 텐배거가 됐다 그러면은 주식 시세가 끝난 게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텐배거가 나오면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보이게 되죠. 관심을 보인다는 거는 이제 거래대금의 발생을 의미하고요. 이거는 이제 주기적으로 어떤 뉴스가 나올 때마다 강력한 시세를 분출할 수 있다. 그때마다 우리는 먹을 기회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 같은 거를 한번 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팰러다인 에이아이라고, 요거는 이제 레드캣 홀딩스와 아, 그 자회사 틸드론과 협력하여 미국의 단거리 정찰 프로그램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그런 또 작은 업체가 있어요. 네, 팰러다인 에이아이. 네, 역시 흐름이 비슷하죠. 한번 상승했다가 아, 쭉 이제 기간 조정 받고서 다시 또 전고점 돌파하고, 이런 그림이 사실 N자형, N자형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이게 상승의 정석이라고 봐야 돼요. 눌림목, 그 다음에 돌파, 모든 요소가 다 있죠. 그러니까 요런 차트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종목을 찾을 때는 항상 뉴스 중심, 그 다음에 주도주 중심, 네, 그 다음에 인기 종목 중심으로 찾는 게 바람직하죠. 그래서 이제 등락을 거듭하면서 올라가는 스타일인데, 요런 것들도 역시 고수분들이 좋아하죠. 왜냐하면 이제 싸게 사가지고 사람들이 확 몰렸다가 빠질 때 그때 산다면 어차피 그 확 올라가는 그 시세가 한 번 더 나타난다는 걸 알아요. 예, 초보분들은 잘 모르죠. 조정을 받으면은 예, 그 종목이 망한 줄 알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어떤 관점의 차이가 명확하다. 어, 그리고 이제 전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과거랑은 다르게 요즘 최근의 전쟁은 일종의 그 무기 박람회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걸프전에서 이제 여러 이제 미사일들이 예, 어떻게 보면 시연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패트리어트 같은 요격 미사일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미사일 시연이었다면은 이제 러우 전쟁 같은 경우에는 드론 박람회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이제 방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제품, 상품을 시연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런 국지전 같은 데서 박람회 형식으로 무기를 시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드론에 대한 가능성이 그 전보다 많이 열려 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적용하는 사례가 앞으로 어, 훨씬 많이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현재 미국의 어, 방산주들은 뭐 여러 방산주들이 있지만은 떠오르는 방산주, 라이징 방산주라고 하면은 레드캣 홀딩스, 그다음에 팰러다인, 팔란티어.
이렇게 세 개로 압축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 레드캣 홀딩스 알아봤는데 어, 에이아이가 이제 약간 주춤하면서 양자가 떴죠. 또 양자랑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이 이제 방산주 중에 이 드론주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자가 좀 주춤할 때 방산주 또 뜰 수가 있고요. 그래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매매하시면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